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 배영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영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좋다는 것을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나레이션을 넣고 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일자로 손을 넣어서 십일자로 떨어진 다음에, 정확하게 십일자로 떨어진 다음에 배영을 하는 모습이고요. 어, 잘못된 동작, 동작이고요. 특히 팔 꺾기 하시는 분들, 어, 미리 팔 꺾기 하느라고 저렇게 착지 지점이 이상합니다. 팔 꺾으실 때 미리 팔 꺾으려고 노력을 하시면 저렇게 팔이 십일자로 안 떨어지고 둥근 모양으로 저렇게 머리 위로 떨어져 버립니다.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배영 물속 동작을 보겠습니다. 지금은 어, 일자로 돌리는 모습이고요. 배영 일자로 저렇게 잘 저어 주셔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돌, 돌려서 물에 넣었을 때 어, 십일자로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물속 깊이까지 넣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 보시, 지금 보시면 팔이 꺾어서 착지를 하죠. 꺾어서 착지하시는 분들이 열 중에 네 분 정도 계십니다. 정말, 어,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어, 팔을 넣어서 물을 밑에까지 넣어서 젓는 게 아니라 옆으로 돌리고 있어요. 옆으로 돌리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물속까지 네 시 방향으로 넣어 주신 다음에 돌려주셔야 됩니다. 어, 물을 안 드시려고 롤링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차피 배영 롤링이 있어야지 되게 이쁜 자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롤링하는 습관 가져주시고요. 어, 구독자님들 팔이 물속 깊숙까지 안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롤링을 안 해서인 것 같아요. 롤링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팔이 어, 물속으로 잘 들어갈 텐데 어, 돌리다가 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주의해 주시고요. 아직 이번에는 어, 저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팔이 꺾어서 착지한 다음에 어, 저게 저런 식으로 팔 꺾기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배영 팔 꺾기 하실 때 네 시 방향까지 손을 넣어 주시고요. 꺾고 돌리셔야 됩니다. 네 시 방향까지 돌리신 다음에 꺾어 주셔야 됩니다. 십일자로 곧게 집어넣고 네 시 방향까지 손을 뻗고 난 다음에 손을 꺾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하나, 그리고 꺾어서 저으실 때는 몸이랑 가까워야 돼요. 바깥쪽으로 벌려서 물을 잡아 밀면 안 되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넣어서 꺾고 내 몸 쪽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십일자로 떨어지고 물속 깊숙이 손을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물을 젓는 겁니다. 일자로 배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일자로 정확하게 넣어 주시고 네 시 방향으로 깊숙이 돌려 주시면 훨씬 더 이쁜 배영, 그리고 잘 나가는 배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팔 꺾기 안 좋은 예입니다. 팔을 깊숙이 안 넣고 팔을 꺾게 되면 저렇게 손이 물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 드리는 것이 손을 물속 깊숙이 넣은 다음에 팔 꺾기를 해 주셔야 저렇게 거품이 안 생기고 잘 나가게 됩니다. 저렇게 거품이 생기고 수면 위에서 당기게 되시면 어, 잘 앞으로 잘 안 나가게 됩니다. 알겠죠? 자, 이번에는 어, 헤엄치는 영상인데요. 제 카메라 각도가 시원치 않아서 너무 죄송합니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보시면 어, 팔을 깊숙이 넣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팔 꺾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앵글을 잡아 보았습니다. 보시면 팔을 깊숙이 일곱 시 방향까지 넣은 다음에 발 꺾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자 배영 하시는 분, 팔을 일자로 돌리시는 분들, 어, 일자가 잘 되시면 이제 팔을 꺾어서 물을 효율적으로 잘 젓는 팔 꺾기를 해주시면 좀 더 재미있는 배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고 따라해 보시면 그래도 좀 더 잘 나가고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보시면 제가 계속 강조드립니다. 발을 깊숙이 넣었다 싶을 때까지 넣으신 다음에 팔을 돌려서 꺾는 거, 꺾는 위치는요, 여덟 시 방향까지 간 다음에 내 쪽으로 가지고 와서 몸 쪽으로 미는 겁니다. 네, 겨-, 가슴 옆에 와서 허벅지 옆에. 그리고 지금 잘못된 모습인데요. 구독자님들께서 배영 팔 돌리기를 할 때 물속 깊숙이까지 손을 안 넣고 팔 꺾기를 하게 되시면 저렇게 수면 위에서 물을 젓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비효율적으로 헛스윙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계속 물속 깊이 손을 넣으라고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팔 떨어지는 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일자로 넣은 다음에 어, 물속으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십일자로 넣지도 않고 미리 팔을 꺾어 버리려고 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저렇게 팔 착지가 좋지가 않습니다. 팔 깊숙이 넣어 주신 다음에 꺾어 주셔야 손에 물이 잡히는 게 느껴져요. 묵직한 느낌이 잡힙니다. 그러면 잘 젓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수면 위보다 수면 아래가 더 물 저항이 심합니다. 그래서 묵직한 느낌이 드는 거고요. 수면 위로 저으면 묵직한 느낌이 들지가 않을 겁니다. 그럼 오늘 물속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요, 아, 구독자님들 손을 꼿꼿하게 펴서 뒤로 정, 정확하게 착지 지점, 그리고 바로 옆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물속으로, 물속으로 깊게 넣어서 저으시는 거, 이거 두 개만 잘하셔도 나가는 거랑, 나가는 거랑 그리고 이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십일자로, 십일자로 제대로 떨어지시고요. 그리고 물속 깊숙하게 넣어주는 습관, 두 개, 두 가지만 신경 써서 하신다면 재미있고 힘이 덜 든 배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 꺾기가 아직 안 되시는 분들은, 어, 팔을 펴고 일자로 먼저, 일자로 먼저가 된 다음에 팔 꺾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자 팔 돌리기가 잘 되지 않는 상태에서 팔 꺾기를 하게 되면 그 팔 꺾기 잘못된 동작들 있죠? 제가 보여드린 잘못된 동작들, 그 동작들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자로 팔을 돌리면서, 어, 깊숙하게 넣어주는 습관을 들이신 다음에 팔 꺾기를 하신다면 좀 더 이쁘고 자연스럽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입니다.